테슬라, 십 년 만에 전기차 누적 인도 건수 삼백만 건 달성 눈앞. 테슬라가 지난 이 분기 상하이 공장 폐쇄로 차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었다. 이 영향으로 이 분기 이전 분기보다 테슬라의 차량 인도 건수가 감소했다. 하지만 누적 인도 건수는 증가를 멈추지 않았다. 이천십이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까지 십 년간 테슬라의 누적 차량 인도 건수가 삼백만 건에 육박했다고 클린테크니카가 테슬라의 자료를 분석해 보도했다. 정확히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 테슬라는 이백팔십구만 구천팔백칠십칠 대의 차량을 인도했다. 최근 시장 동향과 테슬라의 가이던스에 근거할 때 칠월 말이나 팔월 중에는 삼백만 건의 인도 건수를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예상된다. 테슬라는 삼백만 번째 차량이 출고되는 모습과 인도 모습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며 테슬라의 십 년 역사를 기념하는 기회가 될 것은 분명하다. 테슬라의 히트 상품 중 모델 Y는 분기마다 비중이 높아지고 있으며 모델 삼은 분기마다 강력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테슬라의 목표는 곧 달성될 것으로 보인다. 애플 주식을 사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 애플이 올해 이 분기 실적에 압박을 받을 것이라고 전망하면서도 애플 주식을 사야 한다고 진단했다고 마켓워치 등 외신들이 시티은행 자료를 인용 보도했다. 애플은 이달 말 이 분기 실적을 공개할 예정이다. 공급망 문제와 러시아 시장 철수 등 악재가 애플의 분기 실적에 타격을 입힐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시티는 이백 달러였던 애플의 목표 주가를 백칠십오 달러로 낮췄다. 하지만 짐 수바 시티 분석가는 이 분기 실적이 부진해도 애플 주식을 사야 한다고 진단하며 다섯 가지 이유를 꼽았다. 첫째, 구월 십사일 출시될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애플 주가의 단기 촉매가 될 전망이다. 하지만 최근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소비자가 쓸 수 있는 예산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 수요가 많더라도 올 가을 소비자 지출 부진과 싸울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 둘째, 저가형 안드로이드 폰에서 중저가 프리미엄 폰으로 교체하는 최근 추세. 셋째, 구백억 달러에 달하는 애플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애플은 지난 사월 시가총액의 약 사 퍼센트에 달하는 최대 구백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할 수 있다고 밝혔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애플이 배당금도 올릴 것이라고 짐 수바 애널리스트는 전망했다. 네 번째 이유는 애플이 향후 더 많은 고정 서비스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피씨와 장치 관리를 구독 기반으로 제공하는 서비스형 장치 모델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다. 마지막으로 애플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 애플카와 같은 신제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애플의 시장 가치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시티는 분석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사 년 윈도 십이 공개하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 운영체제 전략과 관련해 메이저 버전 공개 주기는 삼 년으로 하고 대신 기능 업데이트는 지금보다 자주 제공하는 쪽으로 전략을 바꿨다는 보도가 나왔다. 윈도 센트럴이 소식통들을 인용해 이같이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윈도 새 버전은 이천이십사 년 나올 것으로 전망된다. 이것은 당초 마이크로소프트가 당초 이천이십삼 년 선보이려던 코드명 선밸리 삼로 불리는 윈도 클라이언트 계획은 취소됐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윈도 센트럴은 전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같은 행보는 지난해 윈도 십이를 발표하면서 매년 메이저 업데이트를 공개하겠다고 한 것과는 다른 것이어서 주목된다. 지난해 마이크로소프트 한 개발자는 윈도 십이 마지막 윈도일 것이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다. 그의 발언으로 인해 윈도 십일은 일회성 공개로 여겨지기도 했다. 하지만 윈도 센트럴 보도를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 오에스 전략을 바꾼 듯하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삼 년에 한 번씩 윈도 메이저 버전을 공개하는 대신 기능 업데이트는 좀 더 자주 하려는 모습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봄과 가을에 한 번씩 하는 윈도 기능 업데이트를 많게는 일 년으로 사 회로 늘리려 하고 있다고 윈도 센트럴은 전했다. 이천십오 년 출시된 윈도 십은 이천이십오 년 중단될 예정이다. 베이징, 자율주행 택시의 천국, 바이두 서비스 개시에 디디추싱도 서비스 개발 중. 중국의 검색 엔진 기업인 바이두의 자율주행 택시는 이제 베이징에서 흔히 만날 수 있다. 인공지능으로 운영되는 무인 택시는 베이징에서 점점 더 흔한 광경이 되고 있는 것이다. 중국 기술 그룹 바이두가 운영하는 자율주행 택시는 매일 일반 택시와 거의 같은 승객을 수송한다. 한 승객은 최근 베이징에서 남동쪽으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베이징 경제기술개발구 주변에서 바이두 택시를 탔다. 스마트폰 앱에 픽업 장소와 목적지를 입력한 후 운전석에 아무도 없는 노란색과 빨간색 로고가 반짝이는 차량이 나타났다. 택시 뒷문 근처 화면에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하자 문이 열렸다. 바이두 직원이 탑승을 위해 함께 오는 가운데 승객은 화면에서 목적지를 확인했고 차는 소리 없이 출발했다. 화면에 나타난 지도는 우리에게 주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시켜 주었다. 차량은 베이징의 자동차 제조업체인 베이징 모터와 공동으로 개발한 아폴로 문 모델이다. 개발자들은 특히 출발, 정지 및 회전할 때 기존 차량보다 더 부드럽게 작동한다고 말한다. 교차로에서 원활하게 회전했고 예기치 않게 자전거와 오토바이가 등장했을 때에도 급회전이나 급제동은 없었다. 바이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 구역에서 상업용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직원이 비상시 항상 운전석에 앉아야 했고 사월 말부터 조수석으로 이동하기 시작하였다. 차량 육 대 중 오 대는 여전히 운전석 뒤에 바이두 직원이 배치되어 있다.
이십육 세의 웨이샹은 인터넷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사무실까지 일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바이두 자율택시를 이용한다. 웨이샹은 택시를 빨리 탈 수 있어 편리하다라고 전했다. 기존 택시와 승차 공유 서비스의 운전자들은 징수되는 저렴한 요금 때문에 웨이샹과 같은 근거리 고객을 피하려고 한다. 그러나 자율주행 택시는 구분하지 않는다. 이들은 개발 구역 내 약 육십 평방킬로미터의 영역에서 작동한다. 자율주행 택시는 하루 최대 이십구 회 운행이 가능하며 기존 택시는 약 삼십 회 운행과 십에서 이십 회 승차 공유 서비스가 가능하다. 승객들은 지금까지 새로운 시스템을 채택하는 데 문제가 없었다. 이 기술은 공공도로에서 실제 차량 운행을 통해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 개발은 이천십삼 년 시작되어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 동안 베이징 주변에서 삼백육십육만 킬로미터를 운전했다. 이는 지구의 적도를 구십일 회 이상 회전 여행하는 것과 같으며 경쟁 프로젝트보다 훨씬 앞서 있다. 참여하는 운전자와 보행자의 수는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실시한 유사한 시험보다 열다섯 배 더 많은 것으로 생각된다. 바이두 왕 윈펑 부사장 겸 자율주행기술 총괄 매니저는 에이아이 운전자는 교통규칙을 위반하거나 복잡한 교통환경에서 피곤하지 않다. 이렇게 하면 교통사고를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라고 설명했다. 자율주행 택시는 택시 및 차량 공유 서비스 제공업체에게도 중요한 비즈니스 기회를 약속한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현재 중국 택시회사의 총 비용 중 인건비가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승차 공유 요금의 팔십 퍼센트는 기사의 보수로 가져간다. 이러한 비용을 줄이면 공급자는 요금을 낮게 유지하면서 간접비를 줄일 수 있다. 중국 최대 차량 호출 앱인 디디추싱은 이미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개발 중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인 택시는 극복해야 할 중대한 과제를 안고 있다. 바이두 차량은 고가이며 각 사십팔만 위안이며 승객 수요가 많은 대도시에서만 사용이 제한된다. 그러나 바이두는 십팔 개월마다 요금을 절반으로 줄인 기록을 가지고 있어 앞으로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의 시장을 개방할 가능성이 있다. 아, 소비 안 줄었네. 너무 싸 보이는 아마존. 최근 하락 압력을 받아왔던 세계 최대 이커머스 업체인 아마존닷컴 주가가 오랜만에 기분 좋은 반등세를 보였다. 자체 할인 판매 행사인 프라임데이 매출이 역대 최대를 기록하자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통화 긴축 조치가 소비 경기를 꺾을 것이라 우려했던 월가 전문가들이 아닐 수도 있겠다며 아마존에 대한 전망을 바꾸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뉴욕 주식시장에서 거래된 아마존 주가는 하루 만에 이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하며 백십삼 점 오오 달러의 장을 마감했다. 이후 시간외 거래에서도 주가는 영 점 영사 퍼센트 더 올랐다. 올 들어 삼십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있는 아마존 주가는 지난 오월 말에 백일 점 이육 달러로 오십이 주 신저가를 찍고 조금씩 반등 중이다. 앞서 하루 전인 십사일 아마존은 자체 멤버십 서비스인 프라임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 십이에서 십삼 일 프라임데이 행사에서 전 세계적으로 삼억 개 이상의 제품이 팔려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작년에는 이억 오천만 개 정도가 팔렸다. 구체적인 매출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소비자 가전과 아마존 브랜드 기기 등 상대적으로 고가의 제품이 많이 팔렸다고 했다. 이런 실적은 역대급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최근 월가를 중심으로 커지고 있는 미국 소비 지출 둔화와 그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와는 정반대되는 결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실제 이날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유월 소매 판매 역시 전월 대비 일 점 영 퍼센트 증가해 시장 전망치였던 영 점 구 퍼센트를 웃도는 호조세를 보였다. 주유소, 무점포 소매점, 잡화점, 가구 등에서 특히 소비가 많이 늘었다. 특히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선 소매 판매가 팔 점 사 퍼센트나 급증했다. 이에 브라이언 노옥 모건스탠리 애널리스트는 이번 프라임데이 실적이 하반기 아마존 주가의 본격적인 반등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호평했다. 그는 이번 아마존 프라임데이 매출 호조가 아마존에겐 강한 시그널이 될 수 있고 높은 인플레이션 환경 하에서도 소비자들의 지출이 크게 동요받지 않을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봤다. 노옥 애널리스트는 올해 프라임데이 기간 중 삼억 개에 이르는 제품이 팔렸는데 이는 작년 행사 때에 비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것이라고 언급했다. 추가적으로 아마존은 팬데믹 기간 동안은 물론이고 경제활동이 재개된 reopening 기간에도 이렇게 높은 매출 성장을 보인 적이 없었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이번 실적은 미국에서의 소비 성장세가 여전히 강하다는 자신감을 갖게 해줬다며 인플레이션이 높아도 코로나 당시 늦췄던 수요는 아직도 강한 것으로 보이는 만큼 아마존의 실적 성장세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글로벌 마켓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현재 아마존 주가를 분석하는 우러가 쉰세 명 애널리스트 중 서른일곱 명이 강력 매수 의견을 내고 있고 매수 투자 의견도 열세 명에 이른다. 매도 이하는 단 두 명이다.